안녕하십니까. 이강용 선교사입니다. 교회마다 어떤 교회는 주보에 헌금을 낸 사람들의 이름과 그 헌금 종류, 경우에 따라서는 그 헌금 액수까지 나열하는 그런 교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그렇게 하는 그 성경의 근거를 민수기 칠 장을 들고서 이야기합니다. 근데 민수기 칠 장의 내용을 보면은 성막 세우기를 다 끝난 다음에 각 지파별로 헌물을 바치게 되는데, 그 십이 절에 보면은 첫째 날에 유다 지파가 헌물을 바치는데 유다 지파의 대표가 헌물을 바칩니다. 그 헌물 내용이 이렇습니다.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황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이렇게 그 대표자 이름과 헌물의 내용을 낱낱이 밝히고 있는데, 둘째 날에 셋째 날, 넷째 날 쭉 해서 열두째 날까지 그 대표자의 이름만 바뀔 뿐 헌물의 내용은 동일하게 나옵니다. 이것을 근거로 두고 헌물한 사람의 이름과 헌물 액수를 밝힌다고 그렇게 하는 것이 성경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성경에 따르는 대로 하려고 하면은 그 교회 전체 교인들을 열두 지파로 나누어서 그 지파의 대표자 이름으로 동일한 액수로 주보에 나열이 돼야만 성경에서 말씀하는 것과 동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보의 헌금자의 명단과 금액을 밝히는 것이 성경에 따른다 하는 것은 정말로 어거지입니다. 굳이 그런 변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헌금이 잘 나오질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이 오히려 더 성경적입니다. 또 왜 이름과 헌금액을 밝히느냐? 아, 요즘은 별로 헌금액까지는 밝히는 교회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이유를 또 다른 이유를 듭니다. 이것이 헌금 낸 사람에게 드리는 영수증과 같은 의미를 준다. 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게 이해가 됩니까? 아, 굳이 내가 낸 것이 확실하게 교회에 기록이 됐는지 파악하고 싶으면 물어보면 됩니다. 또 종합소득세 신고 날에 기부금 영수증을 받았을 때 그때 자기의 헌금 액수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름과 액수를 밝히는 것이 영수증에 해당이 되기 때문이라는 것도 정말로 어처구니 없는 변명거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해서 이 헌금자 명단과 액수를 밝히는 것은 이건 비성경적이고 억지로 헌금을 내라는 일종의 강압에 지나지 않는다 하는 주장을 다시 한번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강압에 못 이겨내는 남의 눈치가 보여서 아, 저 사람은 몇 년간 교회 생활을 하는 사람이 왜 헌금 리스트에 이름도 없냐? 왜 십일조 명단에 이름이 없냐? 아, 적어도 감사 헌금 리스트에는 이름이 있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하는 수 없이 헌금을 내서 헌금 명단에 이름을 올리는 경우가 생긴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헌금이겠습니까? 기쁘게 받아들이는 헌금이겠습니까? 헌금이라는 것은 성령이 임해서 은혜가 되어서 감사함으로 기쁜 마음으로 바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헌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 외 것들은 바쳐봤자 아무런 효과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